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오늘은 11월 15일 국내 농구 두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KBL 서울SK 대 고양오리온 경기입니다. 서울SK는 시즌 첫 연패를 당하는 등 최근 흐름이 좋지 않았지만 지난 원주 DB전에서 후반을 압도하며 67대 77로 역전승을 따냈습니다. 상대가 외인 한 명으로 뛴 변수가 있긴 했지만 워니가 후반에만 14개의 리바운드를 쓸어 담으며 25득점 18리바운드 경기를 했고 최준용의 적극적인 돌파로 막혀있던 공격의 혈을 뚫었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시도한 20개의 3점슛 중 단 3개의 성공에 그칠 정도로 고전했지만 그 후 양우섭이 연달아 3점슛에 성공하며 리드를 벌릴 수 있었습니다. 고양 오리온은 갈비뼈 부상으로 두 경기를 결장한 할로웨이의 공백 속에 지난 KGC전에서 96대 84로 완패하였습니다. 아직 종아리 근육 부상 여파가 있는 이대성은 출전 시간을 관리받으면서도 대단한 야투 감각을 보였지만 라둘리차 혼자 나선 외인 대결의 열세가 아쉬웠습니다. 할로웨이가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있지만 아직은 정상적으로 보기 어렵기에 이번 경기에서도 출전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서울 SK는 지난 원주 디비전에서 승리하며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는데 자밀 워니가 25득점 18리바운드로 상대 골밑을 폭격했고 3점슛이 터지지 않고 있던 상황에서 벤치에서 출격한 양우섭이 3점슛 3개를 터뜨리며 가뭄의 단비를 뿌려줬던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김선형이 속공 상황에서 빠른 스피드가 동반된 골밑 돌파로 상대 수비를 무력화시켰고 3대2 드랍 존 수비의 호흡도 좋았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미드레인지에서 찬스를 많이 만들었고 안영준이 침묵했지만 최용준이 18득점으로 공격뿐 아니라 수비에서 높은 에너지 레벨을 선보였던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흐름을 이어간다면 원정팀 상대로 손쉽게 승리를 가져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맞서는 고양 오리온은 지난 안양 KGC전에서 패배하며 2연승이 중단되었는데 두 경기 결장 후 복귀한 이대성이 28득점으로 분전했지만 머피 할로웨이가 두 경기 연속 결장하면서 외국인 선수를 라둘리차 한 명밖에 가동하지 못하며 용병 싸움에서 밀렸던 경기였습니다. 라둘리차가 3점 슛을 장착한 스펠맨 제어에 어려움이 나타나자 27분 25초의 시간 동안은 라둘리차 없이 토종 선수들로만 운영하는 모습도 나타나 전력에서 열세를 가져간 상황이었습니다. 다만 할로웨이의 부상이 심각하지 않다는 소식이며 이대성이 건강한 몸으로 돌아온 것은 위안이 되는 요소입니다. 따라서 양팀을 살펴보면 두 팀의 장점은 확연히 다른 모습인데 서울SK는 외곽이 침묵하고 있고 고양 오리온의 외곽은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골밑 싸움에서는 고양 오리온이 올 시즌 최악의 팀으로 평가받는 상황인 반면 서울SK는 골밑 장악력이 상당히 강한 팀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경기에서 이대성이 직전 경기만큼의 활약이 나오지 않는다면 세컨볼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기 힘든 고양 오리온으로서는 힘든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워니가 floater로 착실하게 득점을 올리면서 리바운드 단속도 잘해주기에 라둘리차 상대로 우위를 기대할 만하며 또한 최준용이 최근 빅 맨 수비에도 가담하면서 블락을 기록 중이므로 이승현과 최현민 등 폼이 좋은 고양 오리온 포워드진에게 쉽게 골밑 득점을 내주지 않을 서울SK가 높이와 스피드에서 우위를 보이며 많은 점수차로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예상되기에 이번 경기는 서울SK 일반승 혹은 마인승까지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잠깐 스포츠 분석하는 픽스형입니다. 매일 새로운 리뷰 업데이트 예정이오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두 번째 경기는 WKBL 하나원큐 대 신한은행 경기입니다. 하나원큐는 연장전을 지배한 신지현의 활약으로 BNK 상대로 84대 81로 승리하였습니다. 상대의 4쿼터 막판 추격에 연장을 허용했지만 신지현이 골밑 돌파로 and one을 얻어내며 진안을 파울아웃 시켰고 2년차 이지우와 김지영 등 가드 자원들이 신지현의 휴식 시간에 잘 버텨주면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국대에 다녀온 후 일취월장한 실력을 보이는 양인영의 페인트존 득점도 꾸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김단비를 앞세워 지난 KB스타즈전에서 승리를 노렸지만 77대 75로 아쉽게 패했습니다. 이경은과 김단비 등 베테랑들이 연달아 3점을 터뜨리며 경기 종료 30초 전 동점까지 갔지만 김민정에게 내준 골밑슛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리그에서 어떤 팀보다도 왕성한 활동량을 가져가며 상대를 체력적으로 힘들게 하는 인상적인 농구를 하고 있고 고비를 넘길 슈퍼에이스의 존재도 든든한 상황입니다. 최종 승부 예측입니다. 하나원큐는 지난 BNK성과의 경기에서 승리하며 5연패에서 벗어나게 되었는데 연장전에만 8득점을 기록한 신지현이 해결사가 되었고 페인트 존 위주로 변형 지역 방어가 성공을 거둔 경기였습니다. 양인영이 18득점을 올려가며 골밑을 지키는 가운데 왕성한 활동량을 보여준 고아라와 신지현과 호흡을 맞춘 이지우가 10득점을 보태며 백코트 싸움에서 힘을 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만 리바운드 싸움에서 33대 55로 크게 밀렸고 상대의 야투난조 현상이 동반된 승리였다는 것을 돌이켜본다면 이번 원정팀인 신한은행 상대로는 한계가 분명한 상황입니다. 이에 맞서는 신한은행은 지난 KB스타즈전에서 패배하며 3연승이 중단되었지만 2점차 승부를 펼쳤던 만큼 선수들의 기세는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지난 KB스타즈 상대로는 김단비가 30득점 11리바운드로 분전했지만 곽주영이 아직 체력적으로 완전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상대 2대2 공격에서 수비 활동량이 떨어지고 느린 스피드 때문에 돌파 옵션의 허점이 나타난 경기였습니다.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마이너스 14개 마진으로 밀리는 가운데 팀 상승세의 주역이 되고 있었던 유승희가 28분 정도 출전 시간 동안 무득점으로 침묵했던 점도 아쉬웠습니다. 다만 이경은이 14득점, 한채진이 13득점, 그리고 강계리가 10득점으로 분전하며 4쿼터 들어 뒷심에서 추격전을 보여준 저력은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따라서 금일 경기에서는 하나원큐는 지난 경기 승리로 연패의 사슬을 끊어내기는 했지만 상대가 시즌 초반부터 부진했던 BNK였던 것을 고려하면 아직 안심하긴 이른 모습인 반면 신한은행은 현재 리그에서 가장 폼이 좋은 KB와도 접전 승부를 펼쳤을 정도로 시즌 초반 분위기가 좋은 모습입니다. 그러나 양팀 모두 일정이 빡빡한 상황인데 신한은행은 하루 휴식일 이후 경기를 치르게 되고 하나원큐는 지난 경기에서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을 펼쳤던 만큼 양팀 체력적인 이슈는 분명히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신한은행은 곽주영과 유승희가 매우 부진한 상황이고 하나원큐는 신지현 혼자 거의 득점을 책임지고 있는 만큼 수비력이 상당히 강한 신한은행 상대로는 득점 생산에 있어 분명 차질이 예상되기에 금일 경기에서는 두 팀 모두 많은 득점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므로 이번 경기는 언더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11월 15일 국내 농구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리뷰로 찾아오겠습니다. 최종 분석 및 조합픽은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클릭해주세요.